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토요일 오전 편히 쉬고 계십니까? 이번 주에 소개할 영화는 얼마 전에 극장에도 상영되었던 영화, 권투영화 사우스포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왜 느닷없이 권투 영화를 하느냐? 저도 엊그제 몸이 좀 많이 아프고 감기 기운도 있고 또 좀 지치고 해서 집에서 이런 영화 채널을 돌리다가 아이피티비에서 이 영화를 봤습니다. 극장에서 할 때 한번 보고 싶었는데요. 그 마침 올라와 있길래 보게 됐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안톤 후쿠아, 흑인 씨에프 감독 출신의 이 흑인 감독이죠. 이분은 뭐 여러분들이 많이 봤을 겁니다. 처음에 만든 영화가 주윤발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처음으로 찍은 리플레이스먼트 킬러란 영화를 감독했고요. 그 이후에 트레이닝 데이, 즉 에프비아이에 처음 들어가 가지고 훈련을 받는 요원을 다룬 영화. 그 다음 태양의 눈물이라고 저 아프리카에서 벌어지는 그 인질 구출 작전을 다룬 영화였죠. 킹 아더, 뭐 사극이었고요. 그 다음에 더블 타켓이라든지 뭐 백악관 최후의 날, 또 이퀄라이저, 사우스포 이런 영화들을 만드는 사람입니다. 이 안톤 후쿠아 감독은 영화가 어느 정도는 재밌습니다. 근데 뭐 미국에서 이 사람의 영화는 이 깊이가 좀 없다. 그래서 화면이나 영화의 뭐 내용 이런 부분에는 씨에프 화면 같거나 좀 멋진 장면도 연출하고 분위기를 잘 만들긴 하지만은 영화의 굉장히 깊은 맛은 부족한 감독이다. 즉 망작도 아니고 뭐 성공작도 아닌 적절한 수준의 영화를 잘 만든다. 특히 액션의 영화를 잘 만든다. 이렇게 알려진 감독인데요. 이 영화도 뭐 밀리언 달러 베이비나 로키, 뭐 이 성난 황소 같은 그런 명작 권투 영화는 아니지만은 저는 뭐 이 영화를 매우 재밌게 봤습니다. 요즘 뭐 영화를 보면요, 영화 평론가의 저는 자질에 대해서 의심합니다. 뭐 박모 평론가 별점하고 거꾸로 보면 된다 하는 말도 있는데요. 영화는 그야말로 어떤 사람에게는 예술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시, 시간을 때우기 위한 어떤 오락 요소고 소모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영화가 좋은가 나쁜가 하는 기준은 과연 누가 무엇으로 이야기하는 것인가? 뭐 예술 영화를 보고 어떤 사람은 굉장히 좋다면서 뭐 구 점, 십 점을 매기기도 합니다만은 어떤 사람은 그런 영화가 그야말로 지옥같이 지루하게도 느껴질 겁니다. 그래서 영화라는 것은 대중들이 보고 느끼는 부분에 다수의 집단적인 의견이 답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저도 그래서 요즘은 영화를 보는 시각을 많이 바꾸기로 했는데요. 자관 이 영화 한번 보면 끝까지 눈을 떼기 어렵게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영화가 좋은 영화다 생각합니다. 뭐 네이버 평점이 한 팔 점 오 점 되니까 수천 명이 보고 팔 점 오 점 매겼으면 좋은 영화지 않습니까? 이 영화는 이 고아 출신으로 고아원에서 만난 아내와 더불어서 겨우겨우 이 라이트 헤비급 사계기구 통합 챔피언으로 자리에 올라서 네 번이나 이 타이틀을 방어했다가 이 불의의 사고로 아내를 잃고, 그리고 그 후유증으로 약물과 또 파산 등에 방황하다가 딸까지 한마디로 이 뺏기게 되는 그런 남자가 재기를 통해서 이 성공 다시 타이틀을 되찾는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뭐 영화의 스토리는 지극히 상투적이다 이렇게 봐도 되는데요. 저는 이 영화에서 뭐 이 상실에 대한 고통, 즉 아내를 잃었기 때문에 상실하는 것, 또 부녀가의 이 부녀 간의 이 부정을 다룬 영화, 영화 뭐 챔퍼가, 권투 영화 챔퍼가 그랬지 않습니까? 존 보이트 영화에서 아들과 아버지 간의 그런 어떤 정을 다룬 영화였죠. 근데 그런 영화라기보다는 한 사람이 이 불안한 성공을 하고 있다가 그것이 이제 다 무너져서 이렇게 나락으로 떨어질 때 주변의 사람들이 어떻게 배신을 하는가, 그리고 그 배신의 고통이 어떤 사람에게는 얼마나 아프게 다가오는가, 그리고 거기에서 재기하는 동력은 무엇인가, 과연 그 재기가 의미가 있는 건가, 이런 부분들을 눈여겨봤습니다. 요즘 이 배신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정치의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엊그제는 이 더민주당의 강기정 의원이 이천구 년, 이천십 년, 이천십삼 년 세 번이나 주먹을 던지면서 자당의 보수와 가치를 위해서 몸을 던졌습니다. 운동권 출신으로 고생 많이 한 사람이죠. 지방대학 나왔어요. 그런데 순식간에 컷오프도 아니고 전략지역으로 되면서 공천의 배제를 당했습니다. 그분이 공천의 배제를 당한 날 이 필리버스터 한다고 국회에 가서 뭐 한 다섯 시간 연설을 하고 또 주저앉아서 단상에서 울고 뭐 이머리 위한 행진곡이란 노래를 부르고 이런 장면들을 제가 단편적으로 보면서 참 저분이 지금 배신에 대해서 처절하게 느끼고 있을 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보스격인 문재인 대표는, 전 대표는 글을 올려서 강기정 힘내라, 멋있다, 뭐 짱 이러지만 그거 아무 소용없습니다. 한 사람의 이 자신의 세계가 사라져 버렸는데 거기에 무슨 에스엔에스에서 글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분을요, 과거에 청와대 경호실과 싸우고 또 더 나아가서 국회에서 김성애 새누리당 의원과 당시 한나라당이죠, 의원과 이 혈투를 벌리고 이럴 때 많은 사람이 강기정 의원에 대해서 열광하고 박수를 쳤지만 강기정 의원은 지금은 느낄 겁니다. 본인이 철저하게 소모품으로 이용을 당했다. 이제 내가 퇴장하니까 사람들이 나한테 박수를 치는구나. 강기정 의원이 그랬습니다. 싸울 때 나를 좋아하더니만 이렇게 평화롭게 이야기할 수 있었으면 내가 싸우지도 않았을 것이다. 그 마지막 은퇴 장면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굉장히 해안을 가질 겁니다. 본인은 세 차례의 주먹을 통해서 이 막가파, 강경파, 주먹을 휘두르는 저질 의원처럼 인식이 됐죠. 그분이 살아온 걸 보면 그렇게 가볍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 영화의 주인공도요, 고아원에서 시작을 해서 어렵게 어렵게 천신만고 끝에 고아인 자기 부인을 만나서 그 권투를 통해 가지고 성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주로 방어하는 권투보다는 공격형 권투로 많이 맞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엄청나게 큰 집에 살고 뭐 벤틀리 같은 좋은 차를 몰고 주변에 보디가드 격으로 많은 사람을 데리고 다니고 또 돈 벌기 위해서 당신을 지지하는 게 아니라 어? 당신 좋아서 한다면서 이야기하는 프로모터, 매니저 겸 프로모터도 있습니다. 흑인이 나오는데요. 이 사람이 가수 오십 센트입니다. 원래 이 영화는 다른 가수 그 에미넘 있죠. 에미넘의 일대기를 다룬 그 속편격이었는데 영화에. 그런데 그 내용이 맞지 않아서 에미넴이 음악만 하고 영화 속에 뭐 호피라는 한 소년의 어릴 적이 에미넴이었다. 소, 그, 그러니까 영화 속에 한 소년의, 소년이 어릴 적에 에미넴이었다. 이렇게 이제 설정되면서 영화에서는 빠졌는데요. 자관 그 뭐 어떤 설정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영화에서 그러니까 그 빌리 호피라는 제이크, 예? 질렌할이 지금 연구, 연기를 하는데요. 이 제이크는 이 영화에서 연기를 참 잘합니다.
그 이 친구는 이 앞에 그 영화에서 파파라치의 진면목을 보여주는 크롤로 나이트인가 하는 영화에서 또 굉장히 이 잔혹스러운 이면적인 모습을 가-, 갖춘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 제이크 질렌할은 그야말로 인간의 양면, 어두움과 밝은 면, 특히 뭐 마약 중독자, 알코올 중독자, 뭐 이중성 이런 연기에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 아내 역으로는 레이첼 맥아담스, 뭐 좀 섹시한 여배우죠. 그리고 포레스트 휘터커, 흑인인데 이 감초 역으로 많이 등장하는 인간적인 모습을 가진 흑인이죠. 이 사람이 이제 틱이라는 조그만 그 흑인 애들을 가르치면서 지역의 봉사 겸 이 체육관을 운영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자, 이 영화에서 이 제이크 질렌할은 많은 부를 가지고 한 경기당 한 천만 달러 받는 이런 유명 복싱 선수가 되었습니다만은 그 누리고 있는 이 위치나 행복이 어딘가 불안해 보입니다. 이 친구는 재산 관리도 할 줄 모르고 세상 물정도 모릅니다. 자기 부인이 다 관리해 줍니다. 근데 부인이 이 친구가 첫 시합에서, 영화에서 나오는 첫 시합에 이 방어전에서 성공을 합니다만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권투 시합을 그만하자, 이러다가는 병신된다, 이렇게 말리는데 매니저는 와서 네 경기가 예약돼 있다. 한 경기당 천만 불이다. 이 년 동안에 한 네 경기 하고 그만둬라 하면서 계속 싸움을 붙입니다. 근데 대략 저런 사람들이 그렇듯이 돈을 많이 벌기는 합니다만은 굉장히 허황된 이 모래성 위에 있는 삶과 같습니다. 들어가는 데는 많고 주변에 거느리는 사람은 많고 큰 집에 좋은 차에 돈은 물 쓰듯이 나갑니다. 그래서 그 벌어놓은 돈이 다 어디 갔냐. 어떤 사람은 영화평에서 비현실적인 영화다. 그렇게 사십삼 전 사십삼 승을 하고 네 차례 방어전도 성공했는데 돈이 없어가 순식간에 한 경기 졌다고 거지되냐는데, 실제로요, 마이크 타이슨이든 유명 권투 선수들 보면 한순간에 거지된 사람 한둘이 아닙니다. 유명 배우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유명세를 먹고 사는 정치인이나 배우나 이 스포츠 스타들은 자기 관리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런 사람들 중에 자기 관리를 하는 사람은 그야말로 무서운 사람이고 인간적인 매력이 떨어지는 사람이죠. 대부분은 있을 때 물같이 쓰다가 어느 순간에 돈이 없으면서 망가지죠. 그러면서 이 친구가 아내가 강요를 해서 고아들을 위한 자선 모금 행사에 갔다가 이 친구를 끈질기게 스토킹을 하면서 자기하고 시합을 붙어달라는 콜롬비아 출신 남미계 한 권투 선수의 또 이 야지, 즉 시비에 걸립니다. 부인을 가지고 이제 뭐 성폭행하니 어쩌니 하는데 이렇게 걸리니까 도저히 더 이상은 참지 못하고 그 친구하고 주먹다짐을 하는데 그 순간에 경호원 누군가가 총을 발사하는데 부인이 맞아서 죽습니다. 끝까지 어떻게 해서 총을 맞아 죽었는지는 누가 쐈는지는 잘 나오질 않습니다. 좌관 부인이 총을 맞아 죽고 나니까 이제는 돈 관리를 해줄 사람이 없고 그동안에 돈 관리를 해주던 변호사가 와서 돈이 나갈 때가 너무 많은데 지금 더 이상 잔고가 하나도 없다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그 프로모터 겸 그 항상 친구라는 척하고 하던 오십 센트가 맡은 매니저는 그 시합을 해라 하면서 시합에 그 천만 불짜리 시합에 올립니다. 그런데 아내가 갑자기 죽고 실의에 빠진 이 친구는 술, 마약을 하다가 시합에 올라가서 방어도 안 하고 그냥 죽, 죽도록 맞고 경기에 지는데요. 또 막판에는 심판을 패가지고 이 권투선수 출전 자격이 박탈되고 엄청난 벌금을 얻어맞고 그러면서 이제 집을 차압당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날 죽어버리려고 술을 잔뜩 먹고 권총을 든 채로 나무를, 집에 정원 나무를 박았는데 사고가 나서 나중에 애가 신고해서 일일구가 오는데 이제 경찰이 와서 보고는 밤에 술 먹고 총 갖고 있지 애가 신고했지 아니 애를 떼가지고 부모로부터 격리시켜서 고아원으로 보호기관으로 데려가 버립니다. 친권을 박탈한 거죠. 그리고 판사 재판을 받게 되는데 판사는 이 당신이 술을 끊고 직업을 구하고 그 다음에 분노 조절 장애를 치료하고 이런 과정이 다 완료될 때까지는 애를 그 둘 수 없다. 그리고 가끔 면회만 할 수 있을 뿐이 되는데 거기에서 또 판사한테 욕을 해서요. 또 추가가 됩니다. 제가. 그래서 완전히 나락에 빠졌죠. 그래서 집에서 집도 다 뺏기고 모든 재산이 다 차압당하고 뺏겨버립니다. 빚에다가 뭐 폭행사건 친, 그 다음에 사고 친 거 수습에. 자, 매니저는 니 때문에 손해봤다면서 가감하게 버리고요. 이제 이 친구를 따라다니면서 이 야지를 낳아서 자극을 해가 마누라를 죽게 만드는데 일조했던 그 콜롬비아 출신 권투 선수를 데려다가 챔피언으로 만들어서 스태프들을, 이 친구의 코치나 스태프들을 전부 거기 붙여버립니다. 그러니까 빌리는 잘 나갈 때 뭐 롤렉스 같은 금시계를 갖다가 자기 경호하는 친구들한테 주고 형제처럼 지냈는데 모두가 배신합니다. 이 친구가 집에서 쫓겨날 때 경호했던 친구 딱 한 명이 차를 가지고 이 친구를 허름한 월세집으로 태워줍니다. 그 여러 명이 같이 쓰는 월세집으로요. 그리고 필요할 때가 있으면 전화하라 그럽니다. 자, 자기를 권투를 가르쳤던 그 스태프들도 수익을 같이 나눴던 스태프들을 배신했지. 내가 돈 벌기 위해서 그러는 게 아니라 네가 좋아서 그런다면서 뭐 계속 시합을 붙여서 몸을 망가뜨리 가던 그 프로모터 겸 매니저는 완전히 이 친구를 망친 장본인에게 챔피언이 되는 기회를 제공하고 그 친구를 가지고 돈벌이를 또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는 이 친구와 관련된 모든 회계를 갖다가 다 차단해버리고 지는 십 원도 손해 안 볼라 그러죠. 그래서 주변에 그 많던 사람이 하나도 없이 다 떠나버립니다. 그리고 이제 이 빌리라는 친구는 직업을 구하러 한 체육관에 자기한테 유일하게 그 사실상 이겼던, 근데 돈으로 매수해서 자기가 이겼죠. 사실상 자기한테 유일하게 이겼던 선수를 가르친 그 트레이너가 하는 체육관에 가서 자기를 좀 취직시켜 달라고 부탁을 하는데요. 청소를 하라고 하니까 싫다고 나와버립니다. 그러니까 직업이 없으니까 딸하고의 면담도 안 됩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가서 자기 좀 직업 좀 주라 해서 청소하고 거기에 이제 불우한 흑인 가정 출신 애들을 가르치는 트레이너를 합니다. 그래서 술도 끊고 마약도 끊고 딸을 면회를 가려는 자격을 얻어가지고 딸을 만나는데 딸은 당신 아버지 때문에 이래 됐다고 애비를 뺨을 때리고 안 볼라 그럽니다. 근데 어느 날 그 체육관에 미국의 재향군인회의 간부가 찾아와서 우리 재향군인회 그 행사가 있는데 모금 행사가 자선 행사가 네가 그 행사에 권투 선수로 한번 뛰어라. 이 자선 행사이기 때문에 권투 선수 자격을 박탈당했지만은 이 행사는 뛸 수 있다. 이 친구는 권투가 하고 싶었기 때문에 응하죠. 근데 그 시합에 가서 이 트레이너 이 틱이라고 나옵니다. 포레스트 휘터커한테 배운 기술로 멋지게 케이오로 이깁니다. 그러니까 또 그 옛날 매니저가 와가지고요. 니 내가 만든 챔피언하고 한번 붙어라. 또 유혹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가 부인을 죽게 만들었는데 챔피언이 됐고 옛날 트레이너나 프로모터가 다 그 친구한테 붙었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알잖아요. 이런 스토리들을. 그러니까 흥행이 될 거다. 원수간에. 그래서 내가 손을 써줄 거니까 권투선수 자격도 프로 권투선수 자격도 다시 회복시켜 줄게. 그래서 이 친구가 하겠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는 딸을 위해서 성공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니까요. 그래서 틱한테 가서 이제 하겠다고 하니까 꿈도 꾸지 마라 안 된다 했는데 그 앞에 프로모터 친구가 지가 지금 데리고 있는 챔피언한테 유리하게 하려고 육 주 만에 붙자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십이 일 만에요. 그래서 그 짧은 시간에 안 된다 하는데 간청을 하니까 나중에 하자고 그럽니다. 그래서 사십이 일 만에 하는데 비장의 무기를 하나 가르치죠. 이 친구 오른손잡이인데 왼손잡이의 기술을 가르쳐줍니다. 그래서 왼손으로 이렇게 권투를 주로 펀치를 날리는 거. 권투는 주로 오른손잡이들끼리 많이 하기 때문에 서로 간에 잘 알고 하는데 갑자기 왼손잡이가 나오면 굉장히 오른손잡이가 당황을 하죠. 프로야구에서도 보면 그러지 않습니까? 어느 날 왼손 타자가 나오면 왼손 투수가 오른손 타자한테는 유리하다고 해서 많이 내세우는데 타자가 왼손잡이로 바뀌면 또 오른손 투수로 바꾸잖아요.
그래서 그 왼손으로 상대가 허점이 보였을 때 바로 이렇게 한 방에 끝내는 걸 가르쳐 줍니다. 뭐 만화 같은 이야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마지막에 시합에서 십이 라운드에 종료가 되기 직전에 다운을 시켜서 판정으로 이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영화에서 사람은 누구나 다 영화에서 보고 싶은 걸 보지 않습니까? 제가 이 영화에서 본 것은요, 요즘 박근혜 대통령이 한때 자기를 만들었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이 배신을 하고 법안 통과에 협조하지도 않고 김무성 대표나 유승민 원내대표한테 붙고 또 오히려 국회법 통과시키고 이런 부분을 질타를 합니다. 자, 대통령은 그 사람들에게 국회의원을 만들어줬다고 생각을 할 겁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하겠죠. 내가 그동안에 아부해서 공천 하나 받았는데 이제 다음 권력에 줄을 서야지 꺼져가는 석양에게 줄 서서 뭔 미래가 있겠느냐. 그래서 다 유승민, 김무성한테 줄을 설 겁니다. 대충 다 세파가 그렇습니다. 저도 한때 돈도 조금 벌고요. 사회적인 직책도 좀 있고 정치권에서 배지는 안 달았습니다만은 조금 설쳤습니다. 그러다가 참 이 처절하게 정치적 보복도 당하고 또 뭐 조사도 받고 그러면서 또 몸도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반병신이 되어버렸습니다. 삼십 대 후반에요, 몸이요. 그리고 수술할 때까지 한 칠, 팔 년의 세월을 그렇게 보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서 제일 먼저 연락들이 끊어지더만요. 그렇게 도와줬던 사람들, 한때는 뭐 돈도 가져오고 어쩌던 사람들한테 제가 아이고 내가 혹시 다음에 망하면 나한테 연락이나 좀 해라. 그때나 좀 봉투나 좀 주라. 이러곤 다 돌려보내고 그랬습니다. 취직도 많이 시켰죠. 그런데 그런 사람부터 전혀 연락을 안 합니다. 그리고 뭐 그렇게 귀찮을 정도로 밥 먹고 골프 치자 치자 술 먹자고 하던 사람들이 단 한 명도 연락을 안 합니다. 친척들도 연락을 잘 하지 않습니다. 다 근처 가면 귀찮을 일만 있다 생각하겠죠. 완전히 망가지고 정권에도 찍혔고 돈도 없고 몸도 망친 인간한테 가면 뭐하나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이라크까지 갔겠습니까? 그때 전쟁 중이었는데요. 한 번은 신촌에서 누가 커피 좀 보자 해서 그래도 반가워서 택시를 타고 가는데 여의도에서 이 서강대교를 건너다가 보니까 택시 집 주머니에 한 삼천 원 있는데 택시 값이 삼천 원에 다가가요. 그래서 서강대교 건너자말자 내려서 걸어가지고 약속 장소에 갔던 적도 있습니다. 돌아올 때는 돈이 하나도 없어서 이 지하철도 한번 공짜로 탄 적도 있어요. 자, 이런 일을 겪으면서요, 사람은 참 그 고통스럽습니다. 어떻게 보면 몸이 망가지고 내가 미래가 잘 안 보이고 재기가 불가능한 것 때문에 고통스러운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배신한 부분, 한때 같이 술을 먹고 뭐 노래를 부르고 골프를 치고 이럴 때는요, 우정이 의리가 영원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어떤 저를 아끼던 유명 정치인, 세상에 다 이름을 알만한 사람이 깜빵에 갈 때 청와대에서 전화와서 그 사람 옆에 서지 말라 했는데 카메라 잡히면 당신도 안 좋다. 근데 제가 그 사람 옆에 서서 카메라에 비리로 잡혀가는 사람 옆에 섰습니다. 의리를 지켜야 된다. 그리고 그 사람에게 도움을 받고 자리를 받고 취직을 시켜준 모든 사람들에게 전화를 해서 이 깜빵에 한번 면회라도 안 가느냐고 압박도 했습니다. 근데 나중에 보니까요, 그분부터 저를 귀찮아합니다. 혹시 자기한테 뭔 부탁을 할까 봐요. 저한테 온갖 이 행동대장격인 일종의 조폭 영화에 그런 어떤 일들을 시키던 유력한 정치인들이 다 아는 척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느낀 게, 아, 세상이 이런 거구나. 근데 사람은 참 어리석습니다. 그런 일을 겪고 나면요, 이제 정신을 차려야 되는데 또 약간 숨을 돌릴만 하면 또 그런 일, 일에 다시 빠져듭니다. 제가 사우스포 주인공이 챔피언이 되는 마지막 모습에서 영화가 끝나는데요. 저 사람이 또 챔피언 되고 나면 또 옛날처럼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이 되었습니다. 저는 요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내 마음에 마음가짐을 바꿔야지 성공이냐 실패냐라는 부분으로 내 자신을 놓고 보면 끊임없이 내가 불행하다는 겁니다. 제가 미국의 트럼프나 샌더스를 보고, 특히 샌더스를 보고 느낀 부분은요, 이게 성공하고 실패한다는 한다는 것이 크게 중요한 게 아니다. 무언가 자기 가치를 가지고 나아가서 그걸로서 세상을 바꾸려고 노력을 하면 그 자체로 의미가 있는 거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샌더스가요, 가능성만을 본다면 미국의 대통령이 될 거라고 저 경선에 나섰겠습니까? 그 사람이 칠십일 년에 처음 이 미국 상원에 나섰습니다. 무명의 인사가요. 버몬트주에서 이 점 사 퍼센트를 받았습니다. 근데 최근에 상원 재선이 될 때 칠십일 퍼센트가 넘게 받았어요.
숱한 도전 끝에 거기 왔습니다. 그리고 저 사람이 대선 후보를 무소속에서 민주당으로 들어가 가지고 대선 후보로 나섰을 때 누가 저 사람을 지지해 줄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지금도 슈퍼 대의원이라는 사람들은 사백이십 대 뭐 구 이럴 겁니다. 그 민주당의 주요한 한 가닥씩 한다는 주지사나 전직 대통령이나 이런 사람들이 슈퍼 대의원들인데 그 사람들은 아무도 샌더스를 인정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힐러리하고 일 승 이 패를 했지만은 사실상 한 번은 비긴 거고 일 승 일 무 일 패에 가깝고 이 패한 것은 오 퍼센트밖에 지지 않았습니다. 사십 퍼센트 지는 데서 오 퍼센트 졌을 뿐입니다. 자, 모든 사람은 사실상 이 민주당의 경선이 힐러리한테 될 거다라 끝났다 보지만은 샌더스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고 하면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 영화에 보면 마지막에 빌리가 경기에서 이길 수 있었던 것은 그 자기의 마누라를 죽게 만든 그 챔피언하고의 게임에서 분노를 버렸기 때문에 그냥 게임으로만 생각했기 때문에 이긴 겁니다. 그래서 이 배신과 분노는 인생의 낭비다. 여러분들도 그걸 살면서 배신과 분노가 많을 건데요. 직장에서 배신당하고 뭐 친구한테 돈 떼이고 파트너한테 배신당하고 많을 건데요. 그런 거 따지지 마시고 그냥 삶의 관점을 바꾸면서 살아가는 것이 최선이다라는 그런 생각을 이 사우스포 영화 보시고 가지기 바랍니다.